안녕하세요, 수현 씨.
네, 여기도 한번 봐주시고요. 네. 네. 네.
아, 오늘 초대 손님이, 오늘 초대 손님이 손태진 씨 맞나요?
예, 맞아요. <laughs>
방송 재밌게 하세요.
네, 감사합니다. 네. 태진 씨가 몇 시 출연이에요? 몇 시부터 나와요?
시 아마 오십 분? 아니다, 아니다. 아, 두 시 오십 분인데 세 시부터 나와요. 세 시부터.
네.
네, 감사합니다. 안녕하세요.
고맙습니다. 오랜만에 뵙네요. 더운 날씨 고생 많으십니다.
안녕하세요. 태진 씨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너무 자주 뵈니까 좋아요.
그러게요.
시간 조금 될까요? 삼십 초만 여기서 한번 포토.
저희가 생방인데.
생방이어가지고 죄송합니다.
아, 수현 씨가 세 시 촬영 취재라고 하던데 아까 수현 씨가 들어가면서.
일단 끝나고 제가 오늘 뵐게요.
끝나고.
오늘 또 천태만상 파이팅 해야죠.
예. 화이팅 하죠. 예, 예.
참 좋은 사람 많이 들어주세요.
참 좋은 사람 대박 기원하겠습니다.
감사합니다.
네.
감사합니다.
잘하세요.
네.
어, 큰일 났다. 얼굴 잘렸어. 본인이 얘기한 대로.